최근에 리븐을 자주 하지 않았는데 구독자분의 요청으로 바로 랭겜에서 리븐을 해봤습니다. 이번 판에 사용한 룬과 아이템입니다. 적팀에 탱커가 없고 딜러가 많아서 난폭과 최후의 저항을 들어줬습니다. 요네는 성장형 정글이기 때문에 어떻게든 5렙을 찍어야 된다는 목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5렙을 최대한 늦게 찍게 하기 위해서 카정을 가기로 했습니다. 아군 top이 먼저 삼거리 부시의 시야를 확인해 주었고 애쉬가 그라가스를 쫓아올 것을 예상해서 부시에서 대기하고 퍼블을 땄습니다. 렌즈를 통해 적 요네가 주변에 있는지 확인을 하며 카정을 진행했습니다. 적 정글도 제 레드 캠프를 카정하려 할 텐데요. 사전에 아군 레드 캠프에 핑을 찍어 카정을 막으러 간다는 신호를 알려줍니다. 레드가 처리된 잔상의 위치를 통해 칼날부리에 있음을 예측했습니다. 적 정글의 점멸이 빠지고 아군 미드의 합류로 2대2 교전을 통해 요네를 잡아냅니다. 그리고 적 미드의 점멸도 뺐습니다.
대칼로. 이게 정글이야.
아래 바위게를 먹고 나서 바로 귀환을 찍는데요. 왜냐하면 적 정글이 윗바위게를 먹을 것을 예상했기 때문입니다. 현재 적 정글은 먹을 수 있는 정글 몬스터가 바위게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 정글 캠프는 스킵하고 먼저 바위게로 달려가 줍니다. 적 정글은 빨리 5렙을 찍고 싶어 할 겁니다. 그렇기에 적 정글과 미드가 점멸이 없는 점을 이용해서 과감하게 진입했습니다. 차렷 점멸의 유무 차이로 오히려 합류를 한 적팀 미드까지 솔킬을 따냈습니다. 스킬로 벽을 넘고 돌아오는 스킬 쿨 타임으로 요네를 마무리했습니다. 차렷.
또 칼로님이 알아서 할 것 같기도 하고. 어? 아니 잠깐만, 칼로님 2대1은 좀. 어?
2분 30초 이후에는 처음 먹었던 정글 몬스터들이 다시 리스폰되는 시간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적 정글이 역buff를 진행을 했고, 그렇다면 현재 적 정글은 블루 캠프 쪽에 있을 것을 예상하고 카정을 진입합니다. 적 정글을 마무리하고 멀리서 날아오는 애쉬의 궁극기를 무빙으로 피해줍니다. 적팀 미드도 아직 점멸이 돌아오지 않았기 때문에 과감하게 점멸을 사용하여 마무리해줍니다. 적팀 미드 정글을 잡아냈고 현재는 아군의 생존이 최우선입니다. 그렇기에 추가적인 교전은 하지 않고 후퇴하겠습니다.
칼로님 혹시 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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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내가 뭐라도 해야 될 것. 파밍이나 하겠습니다.
미니맵엔 두꺼비가 살아있다고 표시가 되어 있지만 두꺼비는 보이지 않습니다. 해당 근거를 통해 적 정글이 카정을 왔음을 예측했습니다. 돌아오는 스킬 쿨 타임을 이용해 요네를 마무리했습니다.
와. 아니.
수정초를 이용해 오브젝트 주변 시야를 확인하고 바위게를 먹어줍니다. 수정초를 통해 밝혀진 블루 몬스터가 공격당하는 것을 보고 요네의 위치를 확인했습니다. 주도권을 기반으로 과감하게 화염용을 시도했습니다. 용을 먹고 바로 집을 찍어 전령으로 달려가겠습니다. 전령을 바로 미드에 투자하고 적 트페를 점멸로 압박하겠습니다. 점멸을 빼놓은 것을 바탕으로 적팀 미드 2차 타워까지 전령을 박을 수 있게 만들었습니다. 적 미드의 사이드 라인 푸시 이후 윗 무빙을 확인해 추적했습니다. 마지막으로 보인 무빙과 달리 모습이 보이지 않아 아래로 따라가 트페를 마무리했습니다. 결국 전령 압박 때 빼놓은 점멸을 통해 트페를 조금 더 쉽게 잡을 수 있었습니다. 아직 아군과 적이 모두 용에 모이지 않았기 때문에 오히려 선 점멸 이니시로 적팀의 CC기를 수은으로 해제하고 주도권을 바탕으로 적팀을 마무리합니다. 주도권을 바탕으로 바위게가 나오는 족족이 먹어줍니다. 트페의 골드카드와 적팀의 스킬 연기를 대비해 수은으로 기절을 해제시켜줍니다. 그로 인해 오히려 적팀이 빨렸고 적팀 서포터를 잡아냈습니다. 이후에 시야의 맹점을 이용해 돌아서 적팀 요네까지 마무리합니다. 마저 미드에 대치 중인 적 원딜과 미드를 압박을 해주고 방금 리스폰이 된 적팀 레드를 가정하겠습니다. 이후에 곧 햇바론도 나오기 때문에 바론까지 시도하겠습니다.
어?
변명이지만 여기서 손이 얼어서 그만 강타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바론을 뺏기고 맙니다.
뭐해?
다행히 2분 뒤에 용이 나오는 상태였습니다. 바론 버프 유지 시간은 100초이기 때문에 그나마 다행이었습니다.
한 잔해?
바위게를 먹으러 가는 길에 혼자 있는 트페를 확인했고 골카를 의식하며 진입했습니다. 예상과 달리 주변에 적팀이 있었고 수은과 점멸을 통해서 생존해줍니다. 현상금이 많을 때 제압을 주게 되면 자칫 적팀에게 역전의 기회를 줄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주도권을 바탕으로 용 주변 시야를 확인하고 유리한 지역을 점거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칼로에게 큰 힘이 됩니다. 지금 구독도 안 누르고 좋아요도 안 누르고 있는 당신 누르라고요.
적팀 요네의 주요 스킬과 리븐의 체력이 빠졌습니다. 둘 다 retire 상태고 주도권 차이로 혼자서 용을 처치해줍니다. 마지막 용 한타를 승리로 거두며 16분 전에 적팀의 넥서스를 파괴할 수 있게 됐습니다. 이번 영상을 통해 리븐과 정글 플레이에 대해서 많은 것을 배워갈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아, 근데 칼로님 미쳤다, 그냥. 와. 아, 이렇게까지 강제 버스 받아본 건 나 진짜 처음인 것 같은데, 이거는? 너무 강제로 이겼는데?
어? 구독 누르고 가라니까?
와.
어?